인간관계에서 꼭 기억해야 할 열 가지 진리. 일. 술자리에서 본심은 꺼내지 말 것. 감정적으로 흐르는 자리는 진심을 털어놓기에 안전하지 않습니다. 이 의미 없는 술자리는 시간 낭비, 억지로 어울리는 자리는 에너지와 시간을 빼앗길 뿐입니다. 삼. 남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지 말 것. 진짜 관계는 억지 노력 대신 자연스러움에서 만들어집니다. 사. 혼자 있는 시간은 성장의 시간. 자기 성찰과 발전은 고독 속에서 이루어집니다. 오. 친구의 성공이 내 실패는 아니다. 비교 대신 응원할 줄 아는 마음이 진짜 우정을 만듭니다. 육. 남의 인생에 간섭하지 말 것. 각자 자기 길을 가는 것이 가장 건강한 관계 유지법입니다. 칠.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는 없다. 열 명 중 세 명쯤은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할 수도 있다는 걸 받아들이세요. 팔. 싸움은 결국 내 손해. 감정 소모보다는 침묵과 거리 두기가 더 현명합니다. 구. 남을 사람은 남고 떠날 사람은 떠난다. 억지로 붙잡을 필요 없는 인연도 있습니다. 십. 내 인생은 나에게 투자할 것. 내 사람, 내 시간, 내 페이스를 지키는 게 가장 큰 자산입니다.